네, 안녕하세요. 퍼씰수학전문학원 고등부 전임 강사 이지수입니다. 오늘은 어제 실시되었던 예일여고 이천이십오 학년도 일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기출 문제에 대한 간단한 특징 분석 및 우리 학생들이 어려웠다고 느꼈을 만한 문항들 풀이해보려고 나왔습니다. 어, 일단은 이천이십오 학년도 일 학년 일 학기 예일여고 기말고사 기출 문항에 대해 간단히 특징 분석해보면 출제된 범위는 공통수학 일의 여러 가지 방정식부터 행렬까지 였고, 출제된 문항수는 선택형 객관식 열세 문항, 단답형 주관식 네 문항, 서술형 주관식 세 문항으로 각각의 배점이 오십팔 점, 십팔 점, 이십사 점으로 출제됐습니다. 어, 인근의 타학교와 비교해 볼 때 출제된 전체 문항수가 적은 편이고, 다만 이제 서술형 평가가 세 문항인 것에 비해 전체 배, 서술형 문항 배점이 이십사 점으로 높은 것으로 봤을 때 서술형 문항 작성을 얼마나 자세하고 정확하고 논리적으로 하느냐에 따른 부분 점수가 관건일 거로 보이고요. 단답형 문항은, 어, 사실은 풀이를 해본 우리 예일여고 학생들도 느꼈겠지만 정말 단순 계산을 하는 정말 쉬운 난이도의 문항이기 때문에 단답형 문항에서 오답을 하는 경우는 없었어야 할 텐데 <clears throat> 어쨌든, 어, 출제된 경, 출제되는 경향이 선택형 문항 수가 난이, 수가 적은 대신 후반부 문항 한 네 문항 정도가 좀 많이 어렵게 나오는 편이고, 서술형이, 어, 자세하게 쓰는 것에 부분 점수 배점으로 변별을 좀 하는 편인데, 이번 중간 기말고사 출제된 실제 문항은 이전 중간고사와 비교하면 서술형 문항도 그렇고 객관식 문항의 후반부 문항도 그렇고 전체적인 난이도가 사실은 저번 중간고사보다는 쉬워졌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유는 서술형 문항이 사실 정말 온-, 대부분의 시중교재에 대-, 다 수록되어 있는 전형적인, 어, 푸-, 이 연립 부등식, 연립 방정식의 활용이었고, 어, 서술형, 아니, 단답형 마지막 문항들도, 어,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은 난이도로 출제가 되어서, 근데 이제 예일여고는 부교재가 있는 대-, 반면에 실-, 이번 기말고사에는 부교재 반영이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에 너무, 그러니까 부교재를 너무 치중하여서 학습했던 학생들은 조금 허탈했을 수도 있겠다 싶을 정도로, 어, 부교재 반영이 많이 안 되어서, 음, 부교재가 있는 학교의 학생들한테 저도 항상 강조하는 바지만 부교재에 너무 치중하기보다는, 물론 부교재를 기본적으로 한 두 번 정도는 반복해 봐야 하지만 부교재에 너무 치중하고 매몰되기보다는 인근의 타학교 기출이나 모의고사 변형 기출들을 풀어보면서 계속의 실, 계속적인 실전 감각을 놓지 않도록 공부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와 같이 간단하게 기말 기출 특징 분석을 하고 우리 학생들이 어렵다고 느꼈을 만한 두 문항 정도만 같이 풀이해 볼까 합니다.
네, 첫 번째로 풀이해볼 문항은 객관식 십이 번 문항입니다. 어, <laughs> 문제의 어, 간단한 내용을 쌤이 판서로 써놓긴 했는데 그림이 엉망진창이지만 각자 시험지에 있는 이쁜 그림을 참고해서 같이 봐주면 좋겠어요. 어, 이와 같은 꽃 모양 같은 그림 모양 안에 빨주, 노, 파, 보 다섯 가지 색깔을 이용하여 색칠하는 방법의 수 구하여라 하는 문제이고, 다조건만 써놨는데 가나 조건은 보통의 색칠 문제에서도 주어지는 조건으로 한 영역에 한 색깔만 칠한다. and 이웃한 변을 공유하고 있는 이웃한 두 영역에는 서로 다른 색을 칠한다 라는 것이 가나 조건이고, 다조건에서 주요한 조건이 H 영역에 색칠하는 색깔을 L, M, L 영역에도 칠하고 I 영역에도 색칠하는 색깔을 J와 K에도 칠하여라 를 만족하도록 이와 같은 꽃 모양을 색칠하는 방법의 수를 구한 것이 이와 삼과 오와 칠의 거듭제곱의 곱으로 나타낼 때 지수들의 합을 구하여라 하는 문제였죠. 같이 생각해보면 사실은 인접한 영역이 많은 영역부터 순서를 정하고 칠해 보면서 경우를 나눠야 할지 안 나눠야 될지 판단해야 되는데, 독특한 조건이 다조건에서 H와 M과 L에 똑같은 색을 칠하고 I와 J와 K에도 똑같은 색을 칠하라 라고 하였잖아요. 다만 요 세 영역에 칠하는 색깔과 이 세 영역에 칠하는 색깔이 서로 똑같아야 하는지는 말하지 않은 거죠. 그러니 H, M, L 요 세 영역하고 I, J, K 요 세 영역이 각각 같은 한 가지, 같은 한 가지 칠해야 되지만 이 각 여섯 개의 영역이 모두 똑같은 한 가지 색을 칠하는지 요쪽하고 요쪽에 칠하는 색깔이 다른지는 말해주지 않았다는 거죠. 대충 말해도 요 세 영역에 칠하는 색과 요 세 영역에 칠하는 그 같은 색이 완전히 다 똑같을 때랑 요 세 영역에 칠하는 색과 요 세 영역에 칠하는 색이 다른 색일 때에 따라 나머지 영역에 색칠하는 가지수가 당연히 달라지겠죠. 그러니 다조건을 보고 경우를 H와 M과 L이 같고 I와 J와 K가 같을 뿐 아니라 요 세 영역, 이 세 영역에 칠하는 색깔이 모두 똑같을 때랑 H와 M과 L 영역에 색칠할 색깔이 똑같고 I와 J와 K 영역에 색칠할 색깔이 똑같지만 이 각각의 칠한 이쪽 세 개와 저쪽 세 개에 칠하는 색깔은 다를 때로 나눠봐야 되겠죠.
두와, 두 가지 경우로 나누고, 자, 첫 번째 경우에 색칠을 할 때에는 사실 G 영역이 G 영역을 제외한 모든 영역들과 변을 공유하여 인접하고 있으니 G부터 칠하고 H, L, M, I, J, K 칠하고 나머지 이팔이 부분에 칠한다 라고 생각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음, 순서는 G에 먼저 칠하고 H랑 M이랑 L에 똑같은 한 가지를 칠하고 I랑 J랑 K에 똑같은 한 가지를 칠하고 남은 이파리인 A와 B와 C와 D와 E와 F 순으로 칠해볼게요. 자, 첫 번째 경우 G에 색칠할 수 있는 색깔은 어느 영역에도 색칠을 아직 안 했으니까 사용하라고 한 다섯 가지 색깔 중에 아무거나 하나를 G 영역에 색칠할 수 있으니 G 영역에 색칠할 수 있는 색깔의 가지수는 다섯 가지 중 한 개겠죠? 그럼 다섯 가지 색깔 중에 한 개를 골라서 G 영역에 칠했으면 H, M, L이 G랑 인접하고 있는 영역이기 때문에 G 영역에 색칠되어 있는 한, 한 가지 색깔을 제외한 나머지 네 가지 색깔 중에 한 가지를 골라 칠해야 되겠지? 여기에 색칠할 수 있는 색깔은 네 가지 중 하나. 근데 I랑 J랑 K에 똑같은 색을 칠할 건데 첫 번째 경우는 여기에 칠한 색이랑 여기에 칠한 색이 똑같게 칠하는 경우니까 I, J, K에는 H, M, L에 칠한 그 한 가지의 색깔을 칠하는 것밖에 못하는 거죠. 즉 여기에 색칠할 수 있는 가지수는 한 가지뿐이고 이제 A, B, C, D, E, F 이파리에 칠할 수 있는 색깔의 가지수 생각하면 A 영역은 H와 G와 I와 인접하고 있는데 G와 H, G와 I는 서로 다르지만 인접하고 있으니까 I와 H는 서로 같은 색이 칠해져 있는 경우를 지금 생각하는 중인 거죠. 그러니 A 영역에 칠할 수 있는 색깔은 G 영역에 색칠된 색깔과 H, I에 색칠되어 있는 색깔 두 가지를 제외한 다섯 가지 중 세, 두 가지를 제외한 세 가지 중 하나를 칠할 수 있는 거고, B 영역은 B 영역도 C 영역도 D, E, F도 모두 마찬가지로 세 가지씩의 색깔을 칠할 수 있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지금 쌤이 널찍이 쓴 오, 사, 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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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을 다 뭐 해야 됩니까? 당연히 곱해야죠. 그러니 첫 번째 경우의 수는 이와 삼과 오와 칠의 거듭제곱의 수로 나타내면 사가 이의 제곱이니까 이의 제곱과 삼의 육 제곱과 오의 곱이겠죠. 자, 그럼 두 번째 여기에 색칠하는 색깔과 여기에 색칠하는 색깔은 다를 때는 똑같은 방법으로 G 먼저 칠할 거고 G에 색칠할 수 있는 색깔이 다섯 가지 중 하나 하면 H, M, L에 똑같은 색을 칠하는 방법의 수는 사실 일 번과 똑같이 네 가지 중 하나죠. 자, 그런데 여기에 색칠할 수 있는 색깔이 똑같은 한 가지 색을 칠할 거지만 여기에 칠한 색깔과 다른 색을 칠할 거인데다가 I, J, K가 G랑도 인접하고 있기 때문에 G에 칠해진 색깔과도 달라야 되는 거죠. 즉, G에 칠해진 색깔과 H, M, L에 칠해진 색깔과 달라야 되니 두 가지의 색깔을 피하고 세 가지 색깔 중 하나를 고르는 거죠. 자, 그럼 A에 칠할 수 있는 색깔은 아까랑 또 첫 번째 경우에서 A 칠할 때랑 설명했던 거랑 똑같은 방법으로 A 영역이 H랑도 I랑도 G랑도 인접하기 때문에 H랑도 G랑도 I랑도 달라야 되는데 G랑 H, G랑 I가 서로 인접하고 있어서 다른 색이 칠해져 있을 뿐 아니라 H와 I가 두 번째 경우의 조건에 의해 H와 I가 다른 색이 칠해져 있는 거죠. 그러니 A 영역에 칠할 수 있는 색깔은 세 가지의 색깔을 제외한 두 가지 중 하나를 고를 수 있는데 B 영역과 C 영역은 H, M, G랑 다르고 M, L, G랑 달라야 되는데 H, G, M, G는 다른 게 칠해져 있지만 H와 M은 똑같은 게 칠해져 있으니 두 종류의 색깔을 피하고 세 종류 중 하나를 골라 칠할 수 있는 거죠. B도 C도. 그럼 똑같은 설명으로 D, E, F에 색칠할 수 있는 색깔의 가지수는 D가 두 가지, E, F는 세 가지 중 하나를 칠할 수 있는 거죠. 널찍이 쓴 오, 사, 삼, 이, 삼, 삼, 이, 삼, 삼을 다 곱해야 되겠고 빨강색 계산한 값과 초록색 계산한 값을 덧셈하여 이와 같은 꼴의 수로 나타내어 피큐알에스를 덧셈하여라 하는 거죠. 마무리 산수까지 해볼까요? 자, 초록색의 계산을 사가 이의 제곱이니까 이의 네 제곱에 삼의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곱에 오까지 곱하는 거. 여기서 빨강과 초록을 덧셈하면 이의 제곱과 삼의 네 제곱, 소리 삼의 육 제곱과 오를 곱셈한 거에다가 이의 네 제곱과 삼의 오 제곱과 오를 곱셈. 공통의 숫자가 이의 제곱, 삼의 오 제곱, 오니까 이의 제곱과 삼의 오 제곱과 오의 곱을 앞으로 묶으면 앞에 덩어리는 삼이 남고 뒤에 덩어리는 이의 제곱이 남나요? 삼 더하기 이의 제곱이 삼 더하기 사, 칠이니까 요 두 수의 합이 이의 제곱, 삼의 오 제곱, 오, 칠의 곱이겠고 이와 같은 꼴로 썼으니 피큐알에스가 각각 이, 오, 일, 일이 되어 마무리 구하라고 한 값은 구가 되겠죠.
이해될까요? 색칠하는 경우의 수 구하여라 할 때 인접한 영역이 많은 곳부터 순서를 정해 칠하면서 경우를 나눠야 할지 안 나눠야 될지 판단하는 거죠. 넘어갈게요. 네, 다음으로 풀이해볼 문항은 객관식 십삼 번 문항입니다. 같이 볼게요. x세제곱 빼기 x 빼기 삼이 영이 되는 x에 대한 삼 차 방정식의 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할 때 이 주어진 식의 값이 얼마인지 구하여라 하는 문제인데, 삼 차 방정식의 근에 대한 언급이 있을 때 우리가 항상 기본적으로 생각해야 되는 첫 번째 아이디어는 뭐죠? 근과 계수의 관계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거부터 써보면 알파, 베타, 감마를 모두 더한 게 최고차항 계수분의 이차항 계수의 부호 반대인데 이차항 계수가 없으니까 세근의 합이 영이고 알파, 베타, 감마를 둘씩 묶어 곱하고 더한 값이 최고차항 계수분의 일차항 계수 마일, 알파, 베타, 감마를 모두 곱한 것이 최고차항 계수분의 상수항의 부호 반대 삼이죠. 그죠? 요거에서 부호 실수 생각보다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알파, 베타, 감마를 모두 더한 거랑 둘씩 묶어 곱하고 더한 거랑 모두 곱한 값이 영과 마일과 삼이구나 라는 것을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데, 구하라고 하는 식이 알파, 베타의 덧셈들의 곱의 완전제곱이라면 요 식에서 알파, 베타 덧셈하면 마감마, 베타, 알파, 베타, 감마 덧셈하면 마알파 변형을 할 텐데 뺄셈의 곱의 완전제곱이라서 우리가 생각보다 잘 못 풀었던 거죠. 아이디어는 이 차 방정식의 근계수 관계와 달리 곱셈 공식 변형으로 요 식들을 얻어낼 수 없기 때문에 구하라고 하는 것을 잘 보니 얘네들의 곱의 완전 제곱을 구하래잖아요. 지수 법칙을 먼저 적용해서 즉 이를 분배부터 하면 구하라고 하는 게 알파마 베타의 전체 제곱, 베타마 감마의 전체 제곱, 감마마 알파의 전체 제곱의 곱을 구하여라 랑 똑같잖아요. 여기에서 알파마 베타의 전체 제곱을 곱셈공식 변형으로 알파 풀베타의 전체 제곱에서 네 배 알파 베타 빼는 거랑 똑같다라고 할 수 있는데 삼 차 방정식 근계수 관계 해놨던 거에서 요 우변의 식을 정확하게 찾긴 어렵지만 요 합과 곱에서 알파 풀베타랑 알파 곱베타를 감마 관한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죠. 뭔 소리냐? 요 합에서 알파 풀베타는 남기고 감마 이항하면 마감마, 요 식에서도 알파 곱베타는 남기고 감마를 나누면 감마분의 삼이잖아요.
사실 여기에 양변을 감마로 나눌 수 있다는 전제 안에는 감마가 영이 아니라는 전제 깔려 있어야 되는데 사실 알파 감마, 베타 감마 곱셈한 게 영이 아닌 삼이라는 전제 안에 알파 베타 감마 모두가 영이 아니라는 전제 깔려 있는 거죠. 어쨌든 그러면 알파 풀 베타가 마감마, 알파 곱베타가 감마분의 삼으로 알파마 베타의 제곱인 풀의 제곱에서 곱의 네 배 뺀 것을 마감마의 제곱에서 네 배의 감마분의 삼을 뺀 거랑 똑같다 라고 쓰면 감마 제곱 빼기 감마분의 십이로 알파 마베타의 제곱을 감마 관한 식으로만 나타낼 수가 있잖아요. 그럼 똑같은 계산으로 베타마 감마의 제곱은 알파 관한 식으로, 감마마 알파의 제곱은 베타 관한 식으로 나타낼 수 있겠죠. 뿐만 아니라 얘랑 얘 뺄셈을 통분하여, 즉 알파마 베타의 제곱을 아, 너무 위로 안 올릴게요. 여기로만 올리면 통분하여 감마분의 감마 세제곱 마십이 라고 쓸 때 분자에 있는 감마 세제곱 마십이 부분을 또 있잖아. 알파 베타 감마가 애초에 삼 차 방정식의 세 근이어서 근계수 관계 이용했는데 근계수 관계뿐만 아니라 삼 차 방정식의 x의 자리에 알파, 베타, 감마 대입해도 성립하는 거죠. 즉 감마 대입하여 감마 세제곱 마감마 마삼이 영이다 에서 감마 세제곱은을 남기고 꼬리를 이항하면 감마 풀삼하고 똑같으니까 분자에 있는 감마 세제곱 마십이를 감마분의 감마 풀삼 마십이, 즉 감마 마이너스 구라고 쓸 수 있는 거죠. 그럼 똑같은 이유로 베타마 감마의 제곱이 알파분의 알파마 구, 감마마 알파의 제곱이 베타분의 베타마 구가 되겠죠. 즉 구하라고 하는 식이 <laughs> 좀 너무 이렇게 해서 좀 풀이가 별로긴 하지만 어, 감마분의 감마 마이너스 구 곱하기 알파분의 알파 마이너스 구 곱하기 베타분의 베타 마이너스 구를 곱하여라 랑 똑같겠고, 분수의 곱셈은 분모끼리, 분자끼리 곱셈하는 거니까 알파 베타 감마 분의 일에다가 알파 마이너스 구, 베타 마이너스 구, 감마 마이너스 구를 곱해라 랑 똑같겠죠. 그럼 요 앞에 있는 분수는 알파 베타 감마 다 곱한 게 삼이다 했으니까 삼분의 일이고, 이제 요 세 식의 곱셈을 분배 법칙 이용해서 분배하여 또는 곱셈 공식 적용해서 분배하여 근계수 관계 해놨던 거 적용해도 되지만 요 뒤에 곱셈을 조금 더 빨리 하자면 애초에 삼 차 방정식의 근이 알파, 베타, 감마니까 삼 차 방정식의 좌변의 삼 차식이 알파, 베타, 감마를 아니, 좌변의 삼 차식이 x마 알파, x마 베타, x마 감마의 곱으로 인수분해 되잖아요. 다시 말해 x세제곱 마 x 마 삼이 x마 알파, x마 베타, x마 감마의 곱으로 인수분해 되잖아요. 요 양변의 등식을 보고 구하고자 하는 요 꼬랑지의 식의 곱을 찾으려고 x에 얼마를 넣으면 될까요? 구를 넣으면 되겠죠. 즉 구의 세제곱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삼이 구 마이너스 알파 구 마이너스 베타 구 마이너스 감마 이고, 모든 항의 마이너스 앞으로 꺼내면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구, 베타 마이너스 구, 감마 마이너스 구가 좌변과 똑같다. 인데 좌변을 삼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내면 구가 삼의 제곱이니까 삼의 육 제곱 마이너스 십이 이므로 요 곱의 부호 반대가 이 좌변이니까 여길 지울까요? 정답이 아까 요 분수가 삼분의 일이었고요. 요 덩어리가 얘랑 부호만 반대 마이너스 삼의 육 제곱 플러스 십이 분배하면 마이너스 삼의 오 제곱 플러스 사, 요 꼴을 보기 중에 찾는 거였죠. 그래서 단순 계산을 완벽하게 한 다음에 보기 중에 찾으려고 하기보다 이와 같은 인수정리 이용하여서 요 곱을 찾은 다음에 분배 법칙 이용해 간단히만 하는 것이 문제를 마무리하는 전략이기도 하겠죠. 그죠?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어, 예일여고 어제 시험 본 이천이십오 학년도 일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간단한 기출 분석 및 어렵다고 느꼈을 만한 두 문제 정도 같이 풀어봤는데, 어, 내신 등급제가 구 등급제에서 오 등급제로 바뀌면서 학교 난이도도 예년들하고 좀 많이 바뀌기도 하는 데다가 어, 예상 등급을 생각하기에도 추측하기에도 아직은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학생들의 수준도 그렇고 어, 문, 출제되는 문제 난이도도 그렇고 조금 아직 시행착오를 겪는 중인 것 같아서 시험 보자마자 몇 등급 나올까 막 불안해하고 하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은데, 그러기보다는 일단 지나간 시험이니까 빨리 잊어버리고 남아있는 다른 과목 시험에 집중하여서 본인이 할 수 있는 최선으로 한 다음에 나중에 조금 더 전략적으로 어떻게 내신 관리를 하고 입시 전략을 어떻게 세울지를 좀 시간이 지나가면서 누적된 데이터를 보고 어, 생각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다가오는 여름방학뿐만 아니라 이 학기 내신 대비를 대비하는 것이 조금 더 생산적이고 음, 도전적인 학습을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